이분들 월급 받으셔야 되는데.
뭘 죽여?
지겹다.
엄마!
한 명이라도!
미끄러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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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희 죄를 너희가 알렸다. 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 사람들을 웃기지 못한 죄. 웃음꾼으로 환생하고 싶다면 나 염락대왕이 주는 미션을 수행해야 한다.
아이고.
내가 주는 미션을 실패할 시 원귀가 되어 소멸할 것이다. 나 염락대왕부터 먼저 웃겨보아라.
나 이거, 나 이거 돼, 이거 돼.
난 이거 돼.
와! 소세지 처음 먹는 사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겠다. 너희는 인간 세계로 내려가서 사람들에게 웃음을 전파하고 오거라.
아, 우와!
자, 가시죠.
오! 뭐야 이게?
뽑, 뽑으세요, 뽑으세요, 뽑으면 됩니다. 아무거나, 아무거나. 증명, 이게 뭐죠?
엔행시.
엔행시?
증.
아, 정말.
명.
명쾌하다! 개인기는 그러면은, 제가, 저는 원래 성대모사 조금 하는데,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제가 처음으로 하는 걸 거예요.
너나 나나 안다. 대본 좋네.
대본 좋네. <laughs> 그건 나오죠? 어떻게 내가 이런. 하나만, 하나만. 구멍이 두 개지요. <laughs> 콧구멍도 두 개지요. 어떻게 내가 이런. 너나 나나. 음.
뭐, 뭐, 아무도, 아무나 잡고, 잡고서 웃기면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미션 하는 건데 재밌으면 웃어주시고 재미없으면 그냥 안 웃으셔도 돼요. 고르는 거예요? 오케이, 쉬운 걸로, 쉬운 걸로. 와, 미치, 미치겠다.
야!
여, 여름이 곧 오니까 드림 꿈처럼 우리 같이 여행을 가보자.
드.
름름한 너랑 같이 패기 있게 가고 싶어. 넌 그걸 닮았잖아. 치와와. 아니야! 안 가! 다른 개인기 한 번만 더. 망아지 바로 태어난 모습 보여드릴게요. 망아지가 태어났다. 너 여기 학동역 근처에 돌아다니지 마. 내가 너 진짜 너 누군지 내가 봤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씨! 날씨도 추우신데 다들 이렇게. 엄마. 뽑으면 돼요?
여기서 뽑는 건가? 네.
몸으로 말해요.
엄마 일어나봐. 엄마.
아니야, 슬픈 해팔인데.
나 대법관 됐어, 엄마.
아니야, 슬픈 해팔 얘기하자. 엄마, 엄마, 유니클로, 엄마.
선생님. 엄마. 유니클로 나도 엄마. 마지막 개인기 혹시 스피닝이라고 아세요? 스피닝을 굉장히 한 십 년간 하신 아주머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만 더! 네. 하나.
선생님 저 하나만 더 하게 해주세요. 하나만, 하나만 더.
입술 터졌다, 입술.
저도 개인기 해가지고 웃기면은 저도 다시 살려주세요. 남자들이 스키니 바지 입을 때 그 공감대 보여줄게요.
네.
잘 봐. 스키니 바지 입는다. 자, 싸, 입었다. 싸, 자, 올라온다.
왔다. 이거라고, 이거.
끝까지 웃기겠다.